아! 뭐야? 아, 둘 다 자. 아, 둘 다 자. 어허. 허허. 허허. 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아니 살짝 살짝 울컥했어 지금. 네 종류 중에 가장 뽑고 싶은 거? 어떤 토끼든 사실 상관없지만 일단 새하얀 토끼! 새하얀 토끼가 제 최애 one pick이고요. 검정색 얼룩무늬 토끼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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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찍하게 생긴 저거! 저게 제 이 픽이에요. 나도 토끼, 나도 토끼. 보관함. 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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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받기. 아, 귀여워. 아이콘이 너무 귀여워. 여기 안에서 토끼가 나와주면 좋겠다. 그러면 사용하기. 어래? 자, 하나 꽝이었고요. 빛고래 호루라기, 빙수마차 호루라기, 광명의 카트시 호루라기, 하나 더, 하나 더, 심연의 카트시 호루라기. 토끼야 나와주면 안 될까? 어, 하나 더. 아! 나왔다! 나왔다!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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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귀여워. 아이콘 뭐야? 너무 귀여워. <laughs> 사용하기. 펫 이름. 얘한테 금리 같은 그런 할 수 없어. 음, 레드의 이쁜이. <laughs> 뭐냐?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떡해. 어, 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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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가, 코가 요잉요잉거려요. 요잉요잉거려요. 어, 어떡해. 아! 아, 이렇게 또 얘가 말을 잘 듣는군요. 앉아, 일어서, 이리 와 놀자. 돌아가, 사라져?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귀여운 행동을 시작한다고? 어, 앉아? 넌 앉아가 그거냐고. <laughs> 일어서. 이리 와. 하. <laughs> 어, 애교. 아! 하! 이게 그거냐고! 하! 하! 하!
너가 이거 애교인 줄 아는구나. 아는구나. 너도 네가 귀여운 거 아는구나. 응급치료, 응급치료. 뭔가 해준 거야 방금? 그 뽀뽀 해준 거야? 난 힐링이 되긴 했어. 어떡해. 어 고마워. 붕대 하나 썼어. 아, 귀여워. 아니 토끼가 붕대도 쓸 줄 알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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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터져줘? 아 이게 당근 폭탄인가요? 아! 도와줘. 어? 아! 때려줘? 특별한 도움이 함께합니다. 이게 뭐지? 펫이 공격할 때 <gasps> 두 마리의 작은 모모가 소환돼요. 하! 나 단, 던전 가야 된다. 던전 가야 되겠다. 원래 오늘 제가 만약에 못 뽑거나 하면은 선물해 주시겠다는 분이 계셨거든요. 선생님 그 수줍은 모모인가요? 아니면 다른 모모인가요? 제가 궁금합니다. 다른 거? 그럼 저 받아도 될까요? 환생 횟수가 이 회 이상인 사람만 받을 수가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에린회사의 생활 즐거우신가요? 네. 이거 하면은 그러면은 그 음유시인 같은 거 할 때도 도움이 되나요? 환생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하! 엉뚱한 모모! 빨리 누르면 돼요? 나 뭐 드릴 게 없는데? 저기 제가 아까 전에 딴 나무 <laughs> 사, 사인이 되나요?
종이에 사인이라.
우왕! <laughs> 님. 아! 감사합니다. 토끼가 어 분양받기 레드의 귀요미. 우왕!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토끼가 두 마리 두 마리. 우리 토끼에 맞는 나도 나도 하얀색 착장 좀 할까? 우리 우리 이쁜이는 뭐가 좋아? 어, 어 이쁘다 이거. 야 너무 엘레강스한데? 어 이것도 이쁜데? 와! 와! Jellyfish 드레스? 얘 얘 대열을 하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토끼얌 토끼얌. 어 뭐야? 토끼 입 마스크. 토끼 코스튬 웨어. 토끼 머리띠. <laughs> 토끼 열쇠고리 가방? 토끼 입 마스크. 이거 약간 바니걸 느낌이 낭낭한데 이게 <laughs> 모션이 있어요? 아이씨. <laughs> 아니 너무 토끼 미친놈 아니냐고 이거는. <laughs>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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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오케이 <laughs> 완성입니다. 모모의 낮잠 의자? 소의 쿤 아노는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받아도 되는 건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One color 패키지 비버전 레드? 너 뭔가 많이 봤는데? 레드의 멋쟁이. 허! 개멋있는데? 짱 멋있어 짱 멋있어. 나는 근데 이런 거 원래 있는 색깔을 그대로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어... 난 하얀색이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붉어요. <laughs> 너무 붉어요. 얘는 하얀색이 나은 것 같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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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좋은데? 이건 좋은데? 요거, 요거보다는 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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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시작! かっこいい! 와! 멋있어! 멋있어! 어, かっこいい. 어, 잠깐만. 낮잠 의자. 뭐야? 아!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마을로 돌아가. 마을로 돌아가. 아, <laughs> 아, 다섯 마리! 뭐야? 아니, 여기 못 보는 그 쩔미 토끼가 있는데? 쩔미 뭐야? 토끼가 짱 많아! 어, 와, 뽀샤시해. 아, <laughs> 토끼야. 어, 여기 좀 무섭지? 우리 토끼 잘 싸운다 그랬으니까 한번 갔다 와볼까? 얍! <laughs> 아, 귀여워. 어떡해. 아, 토끼 때리지 마! 토끼 때리지 말라고, 나쁜 놈아! 잠깐만, 우리 알바, 알바들 일로 와. 어, 우리 알바들 이리 오세요. 자, 줍습니다. 빠르게 줍습니다. 뭐야? 어, 더 있었네? 아이, 잘한다, 우리 토끼! 우리 이쁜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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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토끼 때리지 마! 토끼 때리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때려줘! 때려주는 건가? 아, 내가 때릴게! 아니야, 때리지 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이, 우리 이쁜이 가만히 있어. 특별한 도움이 함께합니다. 와, 토끼! 미니 토끼! <laughs> 미니 토끼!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의장에 있는 악세사리 토끼를 장비에 껴보라고요? 미션이나 던전 입장 시 미니맵을 밝혀주거나 나를 지켜주기도 한다고. 오! 좋아요. 나 염색한 거 뭐 없었던 것 같은데? 또! 어? 뭐야, 바로 열렸네? 아, 여기 때리면 몬스터들이 나오는데 바로 알려준 거야? 완전 나이스네? 가자, 토끼. 아, 놀랬죠요, 놀랬죠요, 우리 토끼. 어. <laughs> 어떡해. 찐빵이 화내. <laughs> 이 정도 귀여운 얼굴에 턱식이면 우린 봐줄 수 있어. 어, 손에 졌어. 어그로를 펫에 몰아주는 스킬이 있다고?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펫 구경을 하고 싶습니다. 님들은 이거 없제 싶은 거 한 번만. 이게 버스가 펫인가요? 칠 인승 버스라고요? 탈 수가 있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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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와, 아이스크림 저도 하나만 주세요. 와, 스쿠터다! 아니, 스쿠 아니, 여기 약간 펫의 <laughs> 개념이. 뭐야, 이거는? 이 풍선은 뭡니까? 걔 대충 생겼어. 어! 어! 허! 이 높은 음, 음자리 이거 뭐예요? 이거 들어보라고요? 어? 어! 럭키 류트라는 걸 받았거든요? 이게 지금 무기로도 쓸 수는 있는데 이걸 잡는 순간 음악 스킬이라는 게 생기는 모양이에요? 어, 멜로디 쇼크 스킬을 알게 되었습니다. 방랑자 생활을 하는 음유시인이라면 적에게 대항할 수 있는 연주 기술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자장가는 상황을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술이죠. 아브네아 호수에 위치한 집시 캠프로 찾아오세요. 악기 연주 F 랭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 사전 조건이 있는 거군요. 악보가 필요한 거구나. 악기 연주라고 스킬이 따로 있다고요? 아, 악기를 끼고 몹을 뚝 해도 수련이 돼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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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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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내기 음유시인! 하! 나의 첫 연주야! 이쁘다, 어때? 토끼야! 나의 첫 연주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뭐야? 잘하네? 아무것도 배운 게 없는데 이번 연주는 완전히 망친 것 같다. 관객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우왕이래잖아, 우왕! 저 토끼를 재웠어요. 봐봐, 옆에 사람들 다 자잖아. 그지, 그지, 그지? 잠들잖아. 얼마나 좋은 연주야. 낭만 지리긴 하네. 다들 이거 들어주네. 오늘은 내가 주인공. 근데 D에서 C로 올라가려면 구백구십이에 수련을 했는데 지금 팔밖에 아... 여러분! 오늘 제 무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직 초보 류트밖에 연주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언제나 성장하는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늘 노력하는 레드반점이 <laughs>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악이 형편없어도 공짜는 없어요, 세상에. 필요하시면 치... 치즈! <laughs> 와, 육천 치즈! 고맙습니다. <laughs> 유혜련님 육천 치즈 고맙습니다. 누가 또 뭘 하지? 어? 첼로? 아니 미친 개 이뻐. 나 받아도 돼요? 저기 응? 밀키웨이 작은 북. 아, 북도 있어요? 하! 뭐야 뭐야 뭐야! 일렉기타! 어, 이거 얼른 껴볼래. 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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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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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로 뭐야? 허! 첼로 첼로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충격적으로 못하는데? 조율이 <laughs> 안 됐네. 하! 스탠드 마이크 이거 노래도 불러요? 하, 미친. 어, 어, 멋있어. 첼로보단 깐지가 있긴 하다. 근데 삑사리가. 괜찮아, 짝 괜찮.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하지마요. 잘한다, 잘한다. 아, 너무 못했어. <laughs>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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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아니 하프? 아, 근데 음유시인 하면 또 하프잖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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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뻐. 어? 이거! 이건 괜찮다. 이건, 이건 그럴듯한데? 그러니까 이게 기본 악기들이 주는 그 버프가 약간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드럼은 진짜 너무 <laughs> 초보적인 수준은 못 들어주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하프는 오히려 단순한 멜로디가 더 예뻐. 그리고 일렉기타도 살짝 양 하기만 하면 좀 깐지가 나잖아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허! 피아노!
<clears throat> 하프랑 너무 분위기가 다르잖아. 제가 피아노는 잘 연습해서 오겠습니다, 선생님들. 저는 음악의 마스터가 되기 위해 여행을 다녀오겠습니다. 뭐야, 바로 옆이었네. <laughs> 난 아주 멀리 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clears throat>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지. 엔피씨 친구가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에 좋은 말을 해주는군요. 비죽 튀어나온 귀가 눈에 띄는 엘프 아가씨. 그녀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에서 아무런 감정도 느낄 수 없다. 뭐야? 눈에 광이 없는데? 안광이 없는데? 방랑 생활을 많이 하는 음유시인들은 언제 어디서 위험이 닥쳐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기술이 한두 개 정도는 꼭 필요해요. 제가 그래도 이래 봬도 엄청 어려 보여도 있잖아요. 블래스트 댄서 그랜드마스터 링크 십 단계까지 찍고 환생 두 번 한 개 쌉 음, 레벨 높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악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경험상 연주 실력이 별로 안 좋을 때는 자장가와 인내 음악이 가장 효과적이더군요. 있죠. 요새 이 근방에 있는 약탈자들이 말을 훔쳐가려고 자꾸 귀찮게 해서 굉장히 시끄럽고 걸리적대거든요. 당신이 그 치들을 쫓아주면 자장가와 인내의 음악을 공짜로 가르쳐줄게요. 헤이 약골 덤벼봐. 왜? 안돼, 말은 우리 거야. 아니 니네가 훔치러 온 거잖아. 무슨 우리 거야. 우리 거고 자식 어라? 아. <laughs> 아, 난 그것도 모르고 창으로 그냥 찔러 죽여버렸네. 그러니까 쫓아내긴 했는데 음악으로 쫓아내보내야 되는 거를 갖다가 이제 <laughs> 물리적으로 아 보자. 연주 멜로디 쇼크. 어어 아 이래? 어? 한, 한 놈이 부족한데? 또 해야 돼요 이거를? 이제 된 거 아니야? 부탁대로 약탈자를 쫓아내고 왔지만 이보나의 표정이 썩 좋지 않아 보인다. 제가 실수했어요. 멍청한 약탈자놈들이 모두 모여있었을 때 레드 반점씨를 보냈어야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놈들을 깔끔하게 한 마리도 남기지 말고 싹 쓸어주세요. 자장가를 사용하여 약탈자를 물리치자. 어? 오오오오오오. 이걸 듣고 잔다고? 와, 이걸 듣고도 자냐? 많이 피곤했나 보다. 진짜로. 자장가는 이미 알려드렸으니까 남은 하나 인내의 노래를 알려드리겠어요. 이걸로 약속은 다 지킨 거예요? 그럼. 오, 언니 좀 취향인데? 비바체라고 알아요? 전투에 비중을 주는 음유시인이라면 알아야 될 필수 노래인데 악기 연주 수준이 사 랭크는 돼야 할 수 있으니까 재량껏 연습해보시고요. 아, 팔에서 사까지 올라가야 돼? 그러면 버스킹 해야지 뭐 어떡해. 어, 아까보단 괜찮은 것 같은데? 천 번 사용할 수 있는 악보. 아, 아 요걸로 그러면 계속 쓰면 되겠군요. 고맙습니다. 아, 배경음악을 깔아주시네요. 이, 이 노래는 <laughs> 아니 <laughs> 돌겠네. 어, 랭크 사 됐어. 잠깐만. 연주에 자신감이 붙는 것 같다. 이게 지금 뭐가 합주를 하고 있는 건가요? 음표 모양 누르면 같이 할 수 있다고요? 아, 요건가?
끝났어! <laughs> 이게 뭐, 어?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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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쓰레기 새끼. 어? 잠깐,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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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미친놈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지 혼자. 아니, 아니, 아. 하하하. 아! 호시아이다! 호시아이다! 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미친, 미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은데? <gasps> 나니? 나니? 수즈, 수즈메! 아, 너무 좋은데. 아, 잘못 눌렀어. 아씨, 미친, 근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니야, 이것도, 이것도 다 콘텐츠인데 하고 싶은 거 다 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근데 나 여태까지 합주했던 것 중에 나 이번 곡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와, 그거 진짜 낭만일 것 같아요. 근데 너 혹시, 아, 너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 너무 좋았어. 아! <laughs> 어! 방금, 방금 피아노 솔로 뭐야? 방금 피아노 솔로 뭐야? <laughs> 어, 너무 멋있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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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피, 다 빠지고 피아노만 넣는 거 뭐야? 어, 너무 좋아요. <laughs> 마이크로 된다고? 와, 방금 하프 뭐야? 방금 하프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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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까 어디 갔어 이거? 어? 어, 좋아요. 어, 약간 살짝 찔끔 눈물 날 것 같은 이 기분. 뭐야, 한 옥타브 올리는 거 뭐야? 와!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오, 골든 마지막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알려준 노래니까. 뭐야, 나 너무 기대돼. 기대도 되는 건가? 악기 들고 서 있으니까 뭐가 개맛있는데? 뭐지, 뭐지? 너무 멋있다. 날씨가 맑아집니다. 바로 이거예요. 합주하기가 안, 안 눌러지는데. 음악적 지식 C랭크가 조건이라고? <laughs> 오, 오엠지. 오, 어, 버스다, 버스다, 버스다. <laughs> 아니, 고봉씨 와중에 운전하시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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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어, 다 빨개졌어. <laughs> 후. <laughs> 너무 좋아. 아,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아니 살짝 살짝 울- 울컥했어 지금. <laughs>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じゅうねんごのはちがつまた出会えるの信じて。最後まで心からありがとう叫べたこと知ってたよ。君なら笑顔でさよなら切ないよね。